경산 코발트 광산 희생자 추모공원. 한 무리의 젊은이들이 이곳을 찾았습니다. 손에 야구 방망이까지 들었습니다. 이곳저곳을 둘러보던 이들 일행, 뭔가에 놀랐는지 계단을 뛰어오르더니 허겁지겁 차를 몰고 사라집니다. 자정을 넘긴 야심한 시각, 대체 이들은 이곳에서 무얼 하는 걸까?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경산 코발트 광산. 한국전쟁 전후 좌익으로 낙인 찍힌 민간인 3,500여 명이 군경에 의해 억울하게 희생된 곳입니다. 가슴 아픈 역사의 현장이 괴담으로 물들기 시작한 건 4, 5년 전부터입니다. 광산 인근 공장에 큰 불이 나 직원 여러 명이 숨졌다는 사실무근의 이야기가 걷잡을 수 없이 확산하면서 공포 체험을 하겠다는 사람들이 끊이지 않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밤에 쓰레기 버리러 못 나와요, 무서워서. 젊은 사람들이 유튜브 같은 거 찍으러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신고하고.
급기야 최근 일부 유튜버들이 갱도 안까지 들어가 유골을 수습하는 충격적인 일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남아있는 유골들은 제가 직접 수거를 해서 포대 위에 고이 모셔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다 유해가 담긴 다 포대고요.
경산 코발트 광산 내 갱도 입구는 모두 3곳. 야트막한 산 정상 부근에서 시작되는 17m짜리 수직굴에 수평굴 2개가 연결된 구조로 수직굴과 제2수평굴은 유해 발굴을 위해 철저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1수평굴이 사유지에 위치하고 있는 데다 문도 잠겨 있지 않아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네, 이곳으로부터 50m 정도 더 들어가야 수직굴과 만나는 지점이 나옵니다. 무섭다기보다 안전하지 않아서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제2수평굴과 달리 어떤 안전장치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네, 이 포대에는 유골 대신 모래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모래 포대 위에 유튜버가 남겨둔 유골이 아무렇게나 방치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우리는 어디 가가지고 산소가 없어가지고 꽃 한 송이 놓을 게 없잖아요.
예.
해도 해도 너무하다 싶은 게
예.
그 자기들 산속에 가가지고 공포 체험한다 하면 그 가만히 사람 있겠습니까?
지금까지 코발트 광산에서 발굴된 유해는 모두 500여 구. 아직까지 세상 빛을 보지 못한 억울한 죽음이 3,000구가 넘습니다. 아픈 역사의 현장을 우리 모두가 바로 알아야 합니다. TBC 권준범입니다.